여기 내장탕 미쳐버립니다. 경북 상주시 함창읍 구향로 114 상주 함창행정복지센터 인근에 위치한 굴다리 식당입니다. 영업시간 오전 8시 30분부터 저녁 6시, 첫째, 셋째 화요일은 휴무입니다. 앞쪽에 가마솥이 있는 것부터 식욕을 자극하는데 소내장국밥 한 그릇 10,000원, 국내산 사용하는 곳이라 더 신뢰가는 곳이고 내장국밥 내장양이 미쳐버렸습니다. 작은 뚝배기도 아닌데 뚝배기 가득 내장이 들어가 있고 팽이버섯도 들어있어 식감도 재밌습니다. 김치는 적당히 매콤한 김치라 잘 어울리고 다진 고추와 먹는 것도 매력있네요. 굉장히 칼칼하고 내장탕 치고는 좀 깔끔한 국물이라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다진 마늘 넣고 풍미를 더해보고 거기에다가 다진 고추 넣고 얼큰함을 더해보면 대중적인 맛으로 변합니다. 소울 충만하게 밥도 말아 먹어봅니다. 깍두기는 사나이답게 숟가락으로 숭덩 떠먹어야 제맛이죠. 잘 먹고 갑니다.